네, 15번 보시겠습니다. 그림과 대화의 내용으로 보아 빈칸 A, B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 문제 보시면 사실 요 보기를 먼저 보시고 나서 이제 그림 안에 넣을 만한 말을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 느낌상 A부터 먼저 보는 게 나을까요? B부터 먼저 보는 게 나을까요? 자동적으로 보다 간단한 B 쪽으로 눈이 먼저 가게 되어 있죠. B에서 뭐라고 하냐면 这样吗라고 사진 찍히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렇게요 라는 말이죠. 그러면 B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해봐 라고 하고 있죠. 그러면 지금 여기서 这样吗라고 하는 사람의 모습을 보니까 팔짝 뛰면서 두 팔을 위로 벌리고 있네요. 팔짝 뛰고 손을 하늘로 향하게 해라 라고 하는 말을 사실 여기서 먼저 찾으면 답이 나오겠습니다. 자, B의 첫 번째 거 보시면 一只脚向上踢라고 되어 있네요. 다리 하나를 위를 향해서 걷어차라 라는 말이죠. 아니네요. 자, 두 번째 거 보시면 往左边走一步라고 되어 있어요. 왼쪽을 향해서 한 발짝 걸어가라 라는 말인데 그런 거 아니죠. 자, 세 번째 보시면 两只手都放下来 두 손을 모두 아래로 내려라 라는 말인데 아니었죠. 자, 4번 보시면 举着双手跳一下라고 되어 있어요. 두 손을 위로 들고 그 다음에 뛰세요 라는 말이니까 결국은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답은 4번. 자, 5번 보시면 笑得再开心一点 웃긴 웃는데 매우 즐겁게, 좀 즐겁게, 즐겁게 웃어라 라는 말이죠. 이것도 아니네요. 자, 답은 4번이 되겠고 A를 한번 살펴볼까요? A, 요 사진 찍힌 사람 뭐라고 했냐면 准备好了拍吧. 준비 다 됐어요? 찍으세요 라고 하고 있네요. 사진 찍는 사람 뭐라고 했냐면 这儿太漂亮了. 여기 너무 예쁘다. 我给你拍张拍我给你拍 내가 너에게 사진 찍어줄게. 你站在那儿, 너 거기 서 있어 라고 하면서 지금 어떻게 포즈를 하라고 또 얘기를 하고 있죠. 1번 보시면 包放在地上 가방을 바닥에 내려놔라. 2번 我站在你旁边 내가 네 옆에 서 있을게. 3번 过来一起拍吧 일로 와봐. 같이 사진 찍자. 1, 2, 3번 다 아니죠. 자, 4번 보시면 用一只手比个二 그랬죠. 한 손으로 두 개 V 표시를 해라 라는 말이죠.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5번 보시면 找帮我们拍吧. 우리한테 사진 찍어줄 사람을 찾아보자. 뭐 이런 말이죠. 결국 답은 A, B 둘 다 4번이 맞기 때문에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